아침 출근길은 대부분의 직장인에게 반복되는 일상입니다. 연구에 따르면 사람들은 아침에 평균 40분에서 1시간 정도 출근 시간을 소비합니다. 이 시간은 단순한 이동이 아니라 하루를 시작하는 심리적 준비 시간이기도 합니다. 특히 아침 햇살과 어스름한 하늘은 우리의 시간 인식에 영향을 미치며 이는 뇌에서 분비되는 멜라토닌과 코르티솔 호르몬과 관련이 있습니다. 출근 방식에 따라 체감 시간은 크게 달라집니다. 지하철을 이용할 경우 평균 50분이 소요되지만 자가용은 교통체증으로 인해 1시간 20분까지 걸릴 수 있습니다. 또한 지하철은 정해진 시간표가 있어 예측 가능성이 높은 반면 자가용은 불확실성이 크기 때문에 스트레스 지수가 2배 높아집니다. 2023년 서울시 조사에 따르면 지하철 이용자의 70%가 시간이 빨리 간다고 응답했습니다. 혼잡한 지하철에서 스마트폰이나 책을 보는 행위는 체감 시간을 단축시킵니다. 연구에 따르면 영상을 시청할 때는 시간이 30% 더 빨리 느껴지며 독서를 할 때는 20% 단축 효과가 있습니다. 반면 아무것도 하지 않을 때는 시간이 15배 더 길게 느껴집니다. 이는 뇌가 주변 자극을 처리하는 방식과 관련이 있으며 특히 지하철의 답답한 환경이 시간 인식을 더욱 왜곡시킵니다. 자가용 운전자는 교통정체로 인해 시간에 대한 불확실성을 경험합니다. 신호등 대기 시간만 평균 15분이며 이는 하루 출퇴근 시간의 25%를 차지합니다. 또한 내비게이션의 빨간색 경로는 심리적 압박감을 증폭시켜 실제보다 시간이 더 길게 느껴지게 합니다. 2022년 교통연구원 보고서에 따르면 운전자의 65%가 출근길 정체가 가장 큰 스트레스 요인이라고 답했습니다. 출퇴근 시간대의 인파는 정신적 피로도를 크게 증가시킵니다. 서울 지하철 혼잡도가 150%를 넘는 구간에서는 승객의 80%가 극심한 피로를 호소합니다. 이는 뇌가 주변의 움직임과 소음을 지속적으로 처리해야 하기 때문이며 피크 시간대의 평균 스트레스 지수는 비피크 시간대보다 3배 높습니다. 또한 발걸음을 재촉하는 군중 속에선 시간이 실제보다 더 길게 인식됩니다. 음악이나 팟캐스트 듣기는 출퇴근 시간의 단조로움을 깨는 효과가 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좋아하는 음악을 들을 때는 시간이 25% 더 빨리 느껴지며 팟캐스트는 정보 습득이라는 추가적 만족감을 제공합니다. 반면 소셜미디어 검색은 시간 인식에 거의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
무선 이어폰의 보급으로 이러한 활동이 증가하면서 젊은 층의 출퇴근 시간 만족도가 40% 상승했다는 조사 결과도 있습니다. 비나 눈 오는 날은 교통 지연으로 체감 시간이 크게 늘어납니다. 강우 시 평균 출근 시간은 30분 이상 증가하며 이는 도로 위험도 증가로 운전자들이 더욱 조심하기 때문입니다. 또한 창문에 맺힌 빗방울이나 와이퍼 소리는 시간 인식을 더욱 늦추는 효과가 있습니다. 겨울철에는 일조량 부족으로 멜라토닌 분비가 증가해 피로감이 커지며 이는 퇴근길 시간을 더욱 길게 느끼게 합니다. 퇴근 시간은 업무 피로도에 큰 영향을 받습니다. 하루 일과 후 체력이 떨어지면 같은 거리도 20%더 길게 느껴지며 지하철 계단을 오르는 것만으로도 큰 부담으로 다가옵니다. 어두워진 거리는 이러한 피로감을 더욱 증폭시키며 퇴근길 스트레스 지수는 아침보다 평균 0.7배 높습니다. 또한 퇴근 후 개인 시간이 부족하다는 생각이 시간 압박감을 키워 실제 이동 시간보다 더욱 길게 인식하게 만듭니다. 역세권 범위는 단순 직선 거리가 아니라 보행 접근성으로 결정됩니다. 연구에 따르면 지하철 선택 확률은 400, 600m 구간에서 급격히 감소하며 이는 역세권의 실제 경계를 의미합니다. 특히 보행 인프라가 잘 갖춰진 지역에선 800m까지도 역세권으로 인식됩니다. 서울 공덕역 사례에서 네트워크 거리 실제 보행 경로를 적용할 때 직선 거리보다 역세권 범위가 15%더 정확하게 측정되었습니다. 이는 TOD 정책의 중요한 시사점을 제공합니다.